너무 재밌습니다.
배영을 하는 게 아니야. 우리가 수영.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수영 잘하는 애 알았어요.
어? 앉아.
민티야, 민티야.
우리 친구들은 몇 살이야?
일곱 살이요.
일곱 살이야?
됐는데. 아니 리나, 리나 이리 주세요. 이거 가시가 막내로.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자, 일로 오세요.
왔어요.
하면 머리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야. 알았지? 하나, 둘, 셋. 우와. 자, 이번에는, 이번엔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손을 바닥에 찍고 오기야.
네? 네?
아니, 쭉 앉아갖고. 자, 봐봐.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면, 점프 떴다가 이렇게 확 앉으면 돼. 알았지? 하나, 둘, 셋. 오, 좋았어. 됐어. 찍은 사람. 어, 하이파이브. 찍은 사람, 하이파이브. 찍은 사람. 아, 못 찍었어? 다음번에 찍어. 오케이. 한 번 더 합니다. 준비.
것 같은데?
하나.
같은데요?
들었다가 확 낮춰주면 돼. 하나, 둘, 셋. 올려, 올려. 오케이. 찍었어? 잘 잤어? 아, 못 잤어? 알았어. 다음번에 하면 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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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이번에 셋. 자, 이번에 선생님 봐봐. 이번에는 둘, 셋.
어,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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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오, 역시 잘해. 현아. 가만히. 누가 누가 더 오래 참나? 누가 누가 더 오래 참나? 오, 우리 유치원생들. 오. 우와. 와. 와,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셋. 손 떼어줘. 손 떼어. 오, 엉덩이 좀만 더 들까요? 엉덩이 좀만 더 들어.
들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그렇지. 오, 좋았어. 잘했어. 합격. 우리 친구.
아, 난 불안정가 있으면
하나, 둘, 셋. 숨 크게 들이마시고. 엉덩이 들고. 오, 손 떼었어? 오, 좋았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그렇지. 좋았어. 잘했습니다. 와. 다음 현아. 현아, 우리 해봤잖아 이거. 그지? 하나, 둘, 셋.
뒤로 누워서.
그렇지.
자, 우리 엉덩이 좀만 더 들까? 자, 이제 가슴에다가 공기 채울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숨 크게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자, 하나.
어.
좀만 더 들고.
좋았어. 다음.
오, 떴어, 현아야.
너, 다음, 일로 와.
네?
하나, 하나, 둘, 셋.
도와주세요.
뒤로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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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더 누워. 머리 더 누워. 머리 더 누워. 그렇지. 가만히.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내가 마지막이야.
자, 하나, 둘, 셋. 누워. 허리 들어, 허리, 허리 들어, 허리 들어, 허리 들어, 허리 들어. 그렇지. 허리 들어야 돼. 가만히, 가만히 있어. 숨 꽉 채워. 숨 꽉 채워. 허리 가만히 있고, 발 꼭, 발 차봐. 발 차봐, 발 차봐, 발 차봐. 그렇지. 허리 들고. 둘, 셋. 그렇지. 발 차. 그렇지. 잘했어. 일어서. 시작. 발 차. 손 놔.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했어. 그렇지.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좋아, 됐어. 그만. 그만. 준비.
자, 자, 곧 배, 배 들고.
시작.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만 이렇게 뚝뚝뚝뚝 건드려주면 돼. 오케이, 잘했다. 다음, 현아. 그렇지. 엉덩이 들어.
현아, 엉덩이 들고, 엉덩이, 엉덩이. 무릎 펴, 무릎 펴. 엉덩이 들고.
오케이.
잘했어. 일로 와.
다음. 시작. 펭귄. 완전 잘했어요. 우후.
잘했는데.
자, 펭귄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고 펭귄. 엉덩. 완전 잘했어. 화이팅. 한 번 더 보여줘. 한 번 더 보여줘. 시작. 완전 잘했어. 누워. 그렇지. 발차기 차. 오케이. 퍼펙트. 와후. 완전.
아니, 아니, 원래, 원래 굉장히.
하이파이브 완전 잘했어. 일로 와, 일로, 일로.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놔봐, 놔봐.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하지 마, 약하지 마라.
자, 돌아서 갈 거야. 돌아서 출발. 시작.
나와봐.